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어디나 계시는 주님, 그리고 무슨 일이나 함께 하시는 주님이 오늘 우리의 주님이 되시고 소망이 되는 귀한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면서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고 언제나 우리의 인도자 되시고 아버지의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디에나 계시는 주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가 주시옵소서. 우리가 앉은 자리, 우리가 걷는 자리에서 우리가 주님을 보고 따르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함께 계시는 주님께서 어제도 나를 인도하셨듯이 오늘도 내 걸음과 함께 하시고 내가 부족하고 연약할 때 우리를 바로잡아 주시고 힘을 더해 주시고 또 내가 힘내서 사명을 감당하고자 할 때 우리의 능력과 목표가 되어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인도를 간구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실 성경은 출애굽기 구 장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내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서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아멘. 주님이 계심을 아십니까? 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아, 주님이 계심을 아십니까? 아, 주님이 계셔서 일하시고 계시고 우리 곁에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고 우리 곁에서 능력이 되심을, 그것을 보는 게 믿음의 눈이고 그것을 깨닫는 게 믿음의 마음이고 그것을 따르는 게 믿음의 자세입니다. 오늘 읽은 어, 출애굽기 구 장의 말씀은 어, 애굽에서 재앙이 계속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재앙으로 말과 소의, 소와 양의 돌림병이 있어서 애굽의 가축들이 죽어나갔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의 가축은 괜찮았습니다.
아, 이스라엘 사람들은 양을 치는 사람들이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괜찮았습니다. 하나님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여호와가 계시고 여호와가 이 일을 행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바로는 마음이 더 완강해졌어요. 해볼 때만 해봐라. 음? 내가 누군데? 여섯 번째 재앙이 내립니다. 티끌이 악성 종기가 됐어요. 티끌이 닿는 곳마다, 날아서 움직이고 붙는 곳마다 사람과 짐승의 종기가 났어요. 아, 점 하나만 잘못돼도 고통스러운데 온몸에 종기가 나고 나도 너도 종기 때문에 고, 고통받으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바로는 여전히 버팁니다. 아, 내가 하나님을 인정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아, 인, 하나님을 알아도 따를 수 없다는 겁니다. 사람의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그게 쉽게 안 바뀌더라고요. 일곱 번째 재앙이 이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우박이 떨어집니다. 우박과 함께 불도 떨어져서 우박으로 그 충격으로 부서지는 것도 있고 불 때문에 타는 것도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우박이 내리니까 안으로 들어가라, 집 안에 들어가라 라고 미리 말씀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곳에는 우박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뭘 하고 계신 건가요? 무엇을 보여주시고 무엇을 알라 하시는 건가요? 하나님은 때리는 것을 즐겨 하시는 분인가요? 하나님은 휘두르는 것을 즐겨 하시는 분인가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이 고통받고 벌받고 그래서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것을 그것 때문에 좋아하시고 즐거워하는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여호와가 있는 줄 알게 하겠다. 내가 이 일을 행하는 줄 알게 하겠다. 내가 명령하고 너희가 들어야 함을 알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 교만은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고요. 교만은 하나님을 알아도 거부하는 거고요. 교만은 힘들고 어려워도 버티고 돌아서지 않는 거고요. 교만은 알고도 하나님을 온전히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이 애굽 사람들에게는 재앙을 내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재앙을 내린 걸 보게 하면서 여호와가 누구인지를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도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오셨습니다. 오셔서 우리를 바로잡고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옛날 애굽 사람에겐 재앙이 있었는데 우리에게는 오시는 하나님, 회복시키고 바로잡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우리가 교만한지, 바로뿐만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교만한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지 십자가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죽어야 하고 피 흘려야 하고 찢겨야 하는 우리의 교만과 죄됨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뜻입니다. 죽이고 찢기고 우박을 내리는 게 여호와의 목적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믿게 하고 그 믿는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여호와에 동행한다는 것은 우리가 힘들어서 골짜기에 굴러 떨어지고 있는 동안에 거기서 여호와를 아는 거고요. 여호와가 우리에게 오시고 그리고 회복시키시고 우리 대신 죽으셔서 부활을 이루셨다는 그것을 기억하고 믿고 따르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고통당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세상 때문에 내가 어려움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거기서 누구를 보기를 원하시고 누구를 따르기를 원하세요? 네. 거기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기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주님을 따르게 합니다. 반대로 우리가 뭔 좀 하는 것 같은 때 가장 축하해주고 가장 힘을 주시고 인도하심으로, 내게 힘을 주심으로 여호와가 계신 줄 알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향한 뜻인 줄 알고 따르게 하심입니다. 어, 한 목사님을 만났는데 저보다 많이 선배세요. 이제 일을, 사역을 마치셔야 될 텐데 모든 것을 털고 여태까지 했던 많은 일들이 실패했다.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어렵고 내가 평생을 쏟아 부었는데 이것밖에 안 되고 그래서 여기를 떠나야 되는데 또 다른 꿈을 꾸시더라고요. 하나님이 계시니, 하나님이 인도하시니 내게 하나님이 오셨고 회복시키셨고 그리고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는데 멈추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기서 보시더라고요. 바로가 못했던 것, 그것을 우리 보고 하라고 주님 말씀하세요. 어떤 또 목사님을 같이 만났는데 그 교회는 일, 이, 년 사이에 두 배, 뭐 두 배 반 성장했다는 거예요. 그 지역에 한국 사람들이 많아져서 교회가 부흥하고 더 튼튼해지고 더 잘해보려고 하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돌아보면 내가 특별히 그전보다 잘한 게 아니라 더 귀한 분들이 오셔서 함께 일하기 시작하니까 그렇게 됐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어, 어떡하죠? 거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당연한 것이 있을까요? 종기가 나고 우박이 내리는 것이 여호와의 일이라고 말씀하셨고, 거기서 바로는 여호와를 볼 줄 알아야 되고 여호와를 믿을 줄 알아야 되고 따를 줄 알아야 합니다. 당연한 게 아니라 나, 나에게 잘해주는 것만 좋은 게 아니라 내가 어, 어, 기대하는 것이 이루어졌다고 좋은 것만 아니라 거기 계시는, 예, 인도하시는, 힘주시는 여호와께 감사하면 그것이 동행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바로는 교만의 대표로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것의 대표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을 그렇게 따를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내리막으로 구르고 있다고 할 때 여호와를 알기 원하시고 거기에 은혜와 거기서 회복을 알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믿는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힘을 내고 은혜가 넘칠 때 감사할 줄 알고 그래서 사명을 새롭게 하고 어떻게 주님을 따를까를 내어다보는 믿음이 우리 믿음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주님과 동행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박 때도 여호와를 보고 또 보호하시는 여호와도 보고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가 누군지를 알고 겸손하게 주님을 따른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일 가운데 우리가 주님이 계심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내리막을 구를 때 거기에 우리에게 오시고 회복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힘 주시고 사명으로 부르실 때 우리가 아멘으로 감사로 화답함으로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디나 계신 주님을 기억하고 무슨 일이다 일하시는 하나님 알기에 주님을 의지하고 힘을 내고 은혜 나누며 사랑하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묵상 시작하셨으니 여러분들이 일에나 만남에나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귀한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